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소독제를 만들어서 주변에 선물해 주려고 준비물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 짜잔! 근데 오늘 도와줘야 돼요. 제가요? 응. 어, 어떻게 하면 돼요? 여기 나오면 돼요.
다행히 앞머리 잘라서 다행이다.
얼굴 좀 더 작아진 것 같은데? <laughs> 오, 손소독. 야. 수딩젤이 아, 저런 데 있으려나? 아닌데? 저런 데? 아닌데? 이런 데?
어, 은빈이 여기 있어요.
어, 이건 뭐야? 응!
음, 장미향.
장미향. 이걸로? 가자! 안녕하세요. 에탄올 있어요? 내가 만들어서 한 통에 오만 원에 판다. 만 원, 지인 할인한다.
원래 정가가 얼마예요, 그럼?
원래 오만 원이에요. 팔십 퍼센트 할인해준 거예요.
사기다, 너무.
응.
만 원 왜 받는 거예요?
이익을 남겨야지.
이익을?
응. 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손소독제를 만들어 볼 거예요. 주변에 친한 동료들이랑 친구들한테 선물해 주려고 합니다. 도와줄 거죠?
네.
일단 이거 용기는 내가 미리 인터넷으로 준비했어요. 아, 제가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라는 자격증을 땄거든요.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사가 만들어주는 손소독제니까 오만 원인 거예요. <laughs> 누구나 만들 수 있는 그런 손소독제입니다. 이게 어떻게 만드는 거냐면 에탄올이랑 soothing젤을 칠십 대 삼십으로 하면 돼요.
이게 칠십, 칠십, 삼십.
칠십, 삼십. 해볼까? 깔때기 없어도 돼요?
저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네. 어떡해요? <laughs> 좀만 마셔줘. <laughs> 에탄올 지금 칠십. 응.
칠십.
그런 걸로?
야, 망한 것 같은데.
아니야. 그렇지 않아. 그렇지 않아. 왠지 향 진짜 좋을 것 같아. 저번에 만든 거는 어.
어?
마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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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셔.
이십.
받으시게.
나
그리고 넣은 다음에 흔들어야 돼. 이게 다섯 개.
계속 이렇게 하고 있으니까 터키 같아요.
아, 나 한 거 같아. 어, 엄청 간단하죠? 누드랑 같이 하는 거야.
어, 만 원 안 받아도 되는 거죠?
아니요. 다섯 개 만들면 하나에 천 원씩 깎아주는 거예요.
그럼 제가 더 많이 만들면 되겠네요?
아, 안 돼, 안 돼. 다섯 개만 만들 수 있어.
그럼 저 사양할게요.
아니에요. 못해, 못해. 사용 못해. 막무가내네?
이거 드릴 사람은 정하셨어요?
있죠. 저번에도 한번 만들어서 줬었거든요? 너무 센 거야.
음.
나 소주 마시는 것 같아. <laughs> 오!
오! 그래서 맡아봐요.
아, 처음엔 바로 맡으면 안 돼.
어.
오! 취할 것 같아, 취할 것 같아.
<laughs>
처음에는 이렇게 세고. <laughs>
끝.
보람님, 도와줘서 고마워.
땡. 아니에요.
I was hanging with you and then I realized I didn't think it was true. I was surprised when I found out I'd fallen for you.